Pretend I'll be chasing colors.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나 그거 없는데 진짜. 오! <laughs>
2대1 안 집니다 문도한테.
됐다. 미안.
카이산 top에서 안 내려오네 지금 어디.
와.
존나 빠르네.
Top 문도네?
내가 욕 찍는 순간 하늘에 화살이 빗받칠 거야. 조심해.
사장님 준호 형 여기다 와드 해놓는다.
긴장하고 있어요.
아우, thank you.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원래 미드가 해야 되는데.
카이사 정글은 뭐야?
나도 모르겠다.
아싸, 딜량 1등.
어, 씨발.
게이득. 3명이나 맞췄어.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아, 좆됐다, 좆됐다.
아, 내 눈!
어? 어? 나이스!
뭐지?
아이고.
맞으러 왔는데 방금.
괜찮아. 힐 남겼어. 야!
오, 뭐야? 아, 진짜.
뭐해? 아, 저.
어,
아, 내 눈!
당했습니다.
애쉬가 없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눈 졸려내!
아, 들어가고 싶어.
아, 눈갱 당했어, 방금.
방해했어.
와드 있다.
야,
Top 계속 방해하고 있어.
아, 브랜드도 집 갔었구나.
야, 저거 딸 수 있겠다. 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번 판 뭐야? <laughs>
아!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뭔 난장판이야 이거는.
어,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어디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됐어. 나 혼자 할 수 있어.
야, 나 게이드, 게이드.
나 정글템 나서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어?
야, 잠깐만.
준혁이야, 이거 잡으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제 2렙이야, 2렙. 브랜드
아, 나 스펠이 없어가지고.
아, 야, 뭐야.
이렇게 leash 따윈 없어졌다. 어? 살아야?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는.
대난장. <laughs>
아니, 무슨 3분이 킬 나왔어.
<laughs> 야, 3부터 9킬 나왔어.
한타 이미 끝나는데?
야, 얘, 김치. 너는 뭐 시작하자마자 450골이냐? 현사장님이.
<laughs> 그니까.
<laughs>
이거 유튜브 각 아니야, 우리? <laughs>
아, 다 볼 것 같은데.
가자.
와든가 보다.
와드네?
아, 내가 스펠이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응을 못해요.
어, 뭐야. 제가 가고 다.
야, 뭐야, 뭐야.
아, 미니언들 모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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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괜찮아, 괜찮아.
오이, 오이.
시식 좀 해볼까?
다시 들어간다, 난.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Hello.
제압되었습니다.
평타 한 대가 부족했어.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괜찮아, 이겨.
카이사 top?
야,
누구 집에 뭐가 온 것 같은데?
누구 배달 오신 것 같은데?
성식이네.
너 끌면 탄다, 끌면 탄다, 저거.
성식이가 지금 집에서 안 나오고 있어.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깊이가 살아있는 맛.
아, 아,
아!
예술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가 깝쳐.
형식아, 너 뭐 온 거 같은데?
성식구 형!
왜?
뭐 온 거 같다고 계속 울린다고.
배달 온 거 아니에요? 초인종 울리는데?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와, 그러네.
니 거야, 니 거. <laughs> 아까 두 번 울렸어, 벌써.
말 안 해줬으면 못 먹었다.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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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털어.
다 먹어주지.
나이스.
어, 나이스다. 6렙 찍기 전에 한,
형, 나 피가 부수러 갔다 옴.
카이사 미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폭식할 시간이다.
브랜드 끔살.
형, 카이사 미드였어요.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어, 그쪽으로 갈 것 같은데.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아, 이거 잘못했다.
또 간식인가?
뇌절을 이렇게 버리다니.
그런 게 가능해.
야, 레드 아직 있다.
쟤네?
어, 카이사 bottom 오겠다.
아,
그런 맛은 없다.
와드쿨.
간식거리도 딱이야.
어,
배고파. 맛있어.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어, 피즈가 간대? 피즈 궁은 없을 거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일로. 와, 좆됐다.
더블 킬.
오, 나이스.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어시가 없는 게 아쉽긴 하다.
아!
까비.
위대함 앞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the fuck?
<laughs> 이제 저 미야콜 치는 거 봐, 브랜드 저 시장.
이제 친다고? 빨리 친다. 이제 없어진 걸 안 건가? 아, 없구나. <laughs>
역시 무한의 대검이 일시불로 가야지.
<laughs> 첩불로 달려온다.
안 봤으면 안 뚫려 있는데. <laughs>
어? 카이사 저기 있다.
top에 있어.
여기 핑와 지웠어요.
핑와 있어?
내 핑체 근데.
지웠어요, 지웠어.
아, 지웠다고?
내 거북이 그 두꺼비 먹고 있어.
난
나 욕 먹을 거예요.
주의자야. 입맛 당기는군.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넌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더 좋다는 말.
방금 뭐야? 우리 레드 쪽에 뭐 있었는데?
카이사, 카이사.
아, 아니지 좀. 아.
상태가 밑에 카이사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올라가.
궁 날라간다, 궁 날라간다.
아, 어씨 못 먹었어.
뭐 안 들어갔어?
어.
어, 어,
절망은 최고의 양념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수는 없다.
<laughs> 피즈, 어우.
얘 궁 없다. 맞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저 빠지고 썼어야 되는데.
나 아까 궁 쓴 거 봤어, 내가.
소화제 좀
위에서.
너무 일찍 써버렸다. 핑와 지우고 올게요. 카이사, 곧.
어디 개걸스럽게 먹어치워볼까.
카이사가 오브젝트를 전혀 할 줄 모르네.
카이사라서 힘들지. 피만 쳐먹을 줄 알지.
카이사 볼래.
깊이가 살아있는 맛.
카이사 일로 갈 거야.
색다른 맛인데.
아, 쟤 왜 저래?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함하는 자, 곧 굶주리리니.
어.
내 영역에 얼씬거리는 머저리.
브랜드 죽으면 내가 가서 똥 치워주고 있어, 계속.
뭐야.
또 식사 시간이군.
아이씨.
와우.
앞에 있는 거 끌걸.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다.
아. 너무, 너무 욕심 부렸다. 이거 뭐야, 이거.
카이사는 왜 자꾸 보세만 있어?
당했습니다.
아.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너무 욕심 가득.
아,
다 먹어주지.
내 눈이, 내 눈이 눈뽕이 당한다, 계속.
존나 뇌절하네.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아, 내 타워 터져? 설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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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설픈 요리.
제발. 아, 궁 있었으면 저거 죽이는데.
나 간다, 보스로.
P35.
어, 야, 쟤, 안 뺀다, 뭐냐?
심장이 뛴다면 굶주렸다는 뜻이지.
얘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여기 그거 깐다, 형?
응? 안 깔아도 되는데?
아니, 이거.
과식, 그런 게 가능해?
그러니까.
깔자, 그냥. 미드에는 깔 이유가 없고, 다음 거까지 뭐, 날아가게. <laughs>
꿀맛이야.
야, 피즈 올라간다.
피즈 미드 있다.
아, 죽을 뻔했다.
아, top에 있다.
내 위대함
여기 와드.
와, 와타스는 그대로 죽을 뻔했다, <laughs> 진짜.
앞에 무릎 꿇으리라.
오, 나이스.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어!
더블 킬.
어!
폭식할 시간이다.
피즈 안 보여, 형.
피즈 top에 있었어, top에. Top에 있었어.
아, 진짜?
어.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여기 와드.
야, 피즈 집 갔다가 왔겠다.
난 식욕주의자야.
1 mid 안 보이는 거 집간 거 같아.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Dragon, dragon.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킬 수 없.
어, 나 그거 없는데, 진짜. 오! <laughs>
제일 안 집니다 문도한테.
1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랜드 블루 줄려 했는데 브랜드가 없어.
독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맛있어. 진정한 먹잇감이라면 나 여기 있어 해야지. 진정한 사그라들지 않는 마스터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카이사 AP가네?
<laughs> 징크스 어둠의 수확들인 거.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이다. 반식거리로 딱이야. 시식 좀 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배고픔 벗어날 순 없다. 진수성찬이구나.
어떻게 피즈가 내려가 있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기는
피즈 올라와요.
나고요.
학살 중입니다.
브랜드 블루 주지 말까?
엄청난 죄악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탈진 계속 거네, 나한테.
어, 아,
전장의 지배자.
이 맛이 아니야.
아, 좀 더 버틸 수 있었는데 방금. 아,
전장의
신사라면 마초 정도는
더블
나이스.
걸쳐줘야지.
색다른 맛인데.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얘네 이제 몇 대 맞으면 다 죽는데. 어, 궁?
성식아! 성식아!
나이스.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기 마련.
나의 궁은 글로벌하다.
또 간식인가?
아, 왜 자꾸 대포 먹포를 먹으려 하십니까? 아씨.
아!
내 입맛을 쉽게
너무 많이 맞았다.
징크스 top.
어? 이진 죽겠는데?
냄새 좋은
Slow.
심장이 뛴다는 건 굶주렸다는
궁 다 빠졌다, 쟤네.
그거 공 없으면 껌이지.
아,
깊이가 살아있는 예술.
됐다. 미안.
카이산 top에서 안 내려오네, 씨, 몇 대 때문에.
와.
존나 빠르네.
이게
카이사.
카이사.
내 위대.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냄새 좋은.
나 마저 없다.
아, 왜 나한테. 자.
안 돼, 안 돼.
이거 바론이나 용 가능?
난
용 가는.
어?
뭐야.
GG.
오레오 너무 맛있잖아.
문도가 제일 재미없었겠다.
<laughs>
진짜 top은 고독하게 남자들의 싸움.
그치. 아, 문도 나오면 그냥 이기지.
모데.
SCS.
에휴.